안녕하세요. 칠월 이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코스피 먼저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를 보게 되면 오늘 장중에 좀 많이 빠졌었죠. 예, 장중에 거의 일 점 팔오 퍼센트, 거의 이 퍼센트 가까이 빠졌다가 밑꼬리를 달고 오선까지, 예, 그래도 오선까지 회복해 주었어요. 정말 다행이죠. 자, 분봉을 좀 보게 되면 어저께 이제 고점을 찍고 쭉 빠지는 모습이죠. 예, 오 분봉을 좀 보게 되면 어저께, 예, 여기 고점을 찍고 쭉 빠지더니 오늘은 그냥 아예 개파락 해가지고 쭉 빠졌다가 열 시 이십오 분부터 이제 그때부터 이제 반등이 나와서 일봉상 보게 되면 오선까지는 그래도 회복해주고 마무리가 됐다. 그나마 이제 매수세가 좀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우리 장이 진짜 많이 강해지긴 강해진 거예요. 이렇게 보게 되면 일 점 팔칠팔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사칠로 거의 일 퍼센트 정도를 말아 올렸다는 거는 힘이 그만큼 있다라는 건데, 만약에 오 분봉으로 봤을 때 여기거든요. 예. 요 자리가, 요 자리도 요 자리지만, 예. 오 분봉으로 보게 되면 유월 이십육일이죠. 여기 저가가 삼천삼십구 포인트거든요. 예. 여기 라인에서 그때도 지지가 나왔는데 다행히, 예, 여기서 살짝 더 이탈을 했지만, 살짝 더 이탈은 했죠. 예, 여기보다, 예, 여기보다 살짝 더 이탈은 했지만 그래도 말아 올리면서 마무리가 되었다. 만약에 여기 다시 한번 내려오게 되면 이젠 깨져요. 예. 깨져서 이렇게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예. 만약에 얘, 여기가 이제 오 분봉이니까 여기가 A가 되고 여기가 B가 되고, 물론 이제 오 분봉이니까, 예, 이렇게 C가 될 수도 있거든요. C가 되면 뭐 이렇게 빠지긴다라 그러면 거의 뭐 삼천 포인트도 깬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 이천구백구십사, 물론 여기 또 이제, 예, 여기서, 예, 저항받았, 아니, 아, 지지를 받고 올랐던 자리가 있는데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어, 내일부터라도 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를, 요 자리를, 예, 이 자리를 한번 깼다가 회복을 했기 때문에 또 한번 내려온다 그러면 그때는 깨져요. 예, 우리가 올라갈 때도 이렇게 저항이 있잖아요. 여기가 저항이다 그러면 부딪혔다가 내려왔다가 죄송합니다. 잠깐 끊었습니다. 전화가 와가지고. 그래서 그러니까 매물대도 두들기면은 이제 다음번엔 뚫리듯이, 어, 지지대도 한번 또 한번 내려오면 깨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저점이죠. 음, 오늘 저가를 만약에 이제 오늘의 저가를 한번 깬다라 그러면 일봉상, 예, 일봉상 이제 이십 선도 닿으러 갈 수가 있겠죠. 왜냐면 뭐 내일 당장 뭐 내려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일 당장 내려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쵸? 내일 당장 내려오는 게 아니, 내일 당장 내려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십 선이 올라올 거잖아요. 이십 선이 꾸준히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우상향이니까. 하다 보면은 이제 뭐 삼천 선에서까지 내려올지, 아니면 뭐 이천구백까지 빨리 내려온다 그러면 이천구백, 아까 팔십이었나요? 이천구백팔십까지도 내려올 수 있고, 예, 그렇게 좀 감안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점이 이제는 깨지지 않는 게 중요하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자, LG에너지솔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이 오늘 그래도 나름 선방했죠? 예, 나름 선방했습니다. 예. 일 점 육팔 퍼센트 상승이 나왔죠? 예, 그래서 음, 오늘 낮게 시작한 게 좋았어요. 예, 낮게 시작한 게 좋았습니다. 일단 지금 이제 적삼병이 마무리가 됐는데, 우리가 이제 바랬던 거는 적삼병으로, 아, 요 추세선 올라갔으니까 이거 좀 지우고 볼까요? 예, 헷갈리니까. 예. 예. 우리가 원했던 거는 여기가 최고가니까 여기 라인을 적삼병으로 오늘 차라리 넘어지면 더 좋았을 텐데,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예, 이 정도만 해준 것도 훌륭하고, 일단 이렇게 양봉이 이렇게 양봉이 있고 또 이렇게 양봉이 있고 이런 적삼병도 좋지만은, 양봉을 이렇게 낮게 시작해서 이렇게 묻어가는 거 있잖아요. 이런 양봉 낮게, 낮게 시작해서 물량 소화를 하고 가는 거. 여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이제 갭이 좀 있는 거잖아요. 물론 이제 꼬리로 닫겠죠. 이제 꼬리로 이제 꼬리나 밑꼬리로 해결이 될 거고, 이렇게 밑꼬리 아래꼬리로 어, 갭을 메꾸고 갈 거지만, 요런 캔들도 좋지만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요렇게 생긴 캔들도 좋지만은 이렇게 생긴 캔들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좋은 거예요. 예, 좋은 거니까 좀 이렇게 못 가냐 뭐 굳이 뭐 그렇게까지 막 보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일 목표는 당연히 또 이제 여기에 고가를 내일도 좀 낮게 시작해서 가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볼린저 밴드를 보니까 거의 상한선에 거의 왔거든요. 그래서 내일 얘가 만약에 쓸데없이 갭을 뜨게 되면 쓸데없이 갭을 뜨게 되면 주저앉게 됩니다. 오늘, 오늘로 따지면은 어, 솔브레인 홀딩스죠. 예. 솔브레인 홀딩스처럼 이 상한선을 넘어서 갭이 뜨게 되면 이런 식으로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그랬다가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재상승이 나와야겠죠. 일단 솔브레인 홀딩스처럼 이렇게 되지 않으려 그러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지금 현재 구름, 아, 구름대가 아니라 상한선 위에 와 있기 때문에 내일도 가려 그러면 낮게 시작해서 이렇게 같이 이 선을 묻어서 가는 게 좋아요. 내일도 이렇게 선이 이렇게 된다라는 전제하로 보면 갭 뜨는 순간 만약에 갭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뛴다 그러면은 일단 주저앉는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아까 봐, 보여드렸죠? 솔브레인 홀딩스처럼 그런 모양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내일은 낮게 시작해서 말아 올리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이제 구름대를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했죠. 예, 올라가기 이제 머리를 이제 집어넣습니다. 예. 얼마 만에 넣은 건가요, 머리를? 예, 과거에 이제 뭐 요때도 머리를 넣다가 실패하고 머리 넣었다가 실패하고 뭐 여러 번 있었는데 드디어 이제 머리를 집어넣고 있는데, 지금 현재 보게 되면 음, 전환선 위에도 있고 지금 기준선도 말아 올리려는 모습이 보이고 있죠. 예, 그리고 음, 일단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강하게 가려 그러면 일단 여기를까지는 일단 가야 돼요. 물론 여기 구름대를 넘고 나면 뭐 더, 더 멋진 모습을 볼 수도 있겠지만 여기 자리가 와야 삼십오만 원짜리를 와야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본격, 본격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삼십오만 원까지 가는 게 중요해요. 예, 이번 달 안에까지 삼십오만 원 가지면 좋고, 빠르면 빠를수록 더 좋겠죠. 우리는 기분이 좋죠. 예, 그래서 주봉으로 봐도 아직 기준선이, 기준선이 계단식으로 내려오고 있고 지금 수평인 가운데 전환선이 아직도 미, 하야, 하방이죠. 예, 그래서 아직 추세는 상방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꾸역꾸역 올라가, 올라가고 있는 모양새이기 때문에 이럴 때 중요한, 이럴 때 필요한 거는 뭐냐면 장대양봉이에요. 장대양봉. 원래는. 예. 이럴 때 필요한 게 장대양봉이면 아까 주봉상 추세선도 확실히, 예, 상방으로 틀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직 주봉을 보면 아직은 확실히 살아났다 보긴 어렵고, 일단 단기적으로 목표는 여기 구름대 여기 상방이 있죠. 예, 삼십일만 오천 원을 일단 넘는 게 일단 관건이죠. 이번 주 안에만 넘어주면 뭐 만 오천 원만 오르면 되거든요. 오늘로써 이제 삼십만 원이 됐는데, 아 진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삼십만 원 밑에 있다라는 거는 말도 안 되고, 지금 삼십만 원도 말이 안 된다고 어, 저만 생각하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오십만 원도 비싸지 않고, 예, 저는 백만 원도 비싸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뭐 시장에서의 반응은 뭐 삼십만 원짜리라 그러면 삼십만 원인 거죠. 예. 음, 실적으로 보여줘야겠죠. 예, 실적으로 보여주는 이번 삼 분기, 사 분기가 좀 됐으면 좋겠고, 일단 삼십일만 오천 원을 이번 주 안에 넘고 안착까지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 육십 선도 우하향이에요. 예, 우하향이기 때문에 이 우하향을 이겨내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재상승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야 여기 라인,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삼십오만 원 라인을 넘어가야 아, 본격적인 상승이 가능해 보입니다. 예. 일단 이렇게만 보자고요. 일단 주봉상, 어, 양봉을 잘 만들어내고 있어요. 괜찮습니다. 예. 일단 육십 선 위에 빨리 올라가야 됩니다. 예, 일단 LG화학, 예, LG화학이 뭐 너무 좋아졌죠. 예, LG화학이 제가 어저께도 영상을 찍으면서, 어, 포스코홀딩스보다도, 어, LG화학이 양봉이 더 이쁘다. 아, 이쁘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뭐 거래량이 아니 뭐 더 많이 올라서 그게 아니라 거래량이 더 많이 나왔기 때문에 거의 다섯 배 가까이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면, 예, 그리고 윗꼬리도 어저께 달았었죠. 예, 그래서 이렇게 장방, 장대 양봉에 윗꼬리까지 있는 게 더 좋아요. 그래야 요게, 예, 물량 소화 과정을 겪은 걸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 윗꼬리가 너무 짧으면 물량 소화 과정을 못했다라고 보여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물량 소화 과정을 하려고 그러면, 예, 조정이 나와야겠죠. 예, 그리고 이렇게 가야겠죠. 예, 근데 어저께 윗꼬리까지 달고 제가 어저께 지켜야 될 자리를 말씀을 드렸었죠. 예, 이렇게 어저께 오 분봉으로 제가 오 분봉으로, 예, 가장 강력한 저항대가 터, 아니 거래량이 터진 자리가 여기인데, 여기는 여기까지 내려올 것 같지 않고 그 다음에 거래량 터진 자리가 이 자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어, 지지가 나왔던 자리가 여기다. 그래서 요 라인을 그어 놨었는데 거의 닿지도 않았죠. 예, 거의 닿지도 않고 달 뻔했네요. 예, 아침에 여기 달 뻔하다가 닿지 않고 그냥, 예, 오후에, 예, 오전에 이제 잠깐 좋았다가, 아니 오전부터는 장이 안 좋았잖아요. 예, 코스피도 안 좋았다가 오후에 밑꼬리를 달고 코스피가 어, 상승이 나오니까 아, 종목들은, 예, 이 차 종목들은 좀 더 상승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졌습니다. 오늘 적삼병으로 적삼병까지 딱 좋았고, 여기 라인 있죠? 예, 여기 라인도, 예, 여기 라인도 뭐 간단하게 넘었죠. 예, 그래서 음, 여기가 최저점이니까 이렇게 보면은 이십팔 거래일 동안 내려왔는데 오늘 돌파한 거는 이십육 거래일이니까 어떻게 보면 뭐 아주 강한 것도 아니죠. 예, 아주 강한 것도 아닌데 막판에, 예, 막판에 전형적인 이제 적삼병으로 넘은 거죠. 그래서 깔끔합니다. 예, 깔끔한데 좀 더 여기서부터 올랐으면 더 강했었겠죠. 예, 여기서부터 만약에 이렇게 올라갔으면 더 강했을 텐데 조금 더, 예, 한 일주일 정도 늦춰지면서 돌파를 했는데 거래량이 실렸기 때문에 신뢰도가 좀 있어요. 예, 그래서 혹시나 얘가, 어, 밀리더라도, 예, 밀리더라도, 밀리더라도 여기는 지키지 않을까, 예, 개인적으로는 보여집니다. 여기 라인은 지켜주겠죠. 예, 이렇게 강력하게 거래량이 싣고 넘었으니까. 예. LG화학이 최고예요 지금, 그쵸? 근데 얘도, 예, 중요한 게 하나 있다. 예, 볼린저 밴드를, 볼린저 밴드를 넘어섰죠. 예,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를 넘어섰다고 꼭 못 가는 건 아니지만 과거에 코스피 같은 경우가 무식하게 갔었잖아요. 그쵸? 예, 예, 코스피를 잠깐 보게 되면, 예, 코스피가, 예, 여기 상한선이거든요. 예. 상한선을 무시하고 계속 상한선 위로 갔었어요. 예. 그쵸? 이때, 이때 대선 이후로 이제 올라갈 때, 그쵸? 보이시죠? 예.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엄청난, 예, 힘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일단 적삼병이 나왔으니까 내일 하루 정도는 그래 조금 조정받아도 얘가 상한선이 올라가니까, 예, 상한선이 올라가니까, 예, 상한선, 상한선이 분명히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뭐 아니면 낮게 시작해서 제가 아까 엘지엔솔처럼 낮게 시작해서 말아 올리든지, 아니면은 옆으로 그냥 하나 기는 음봉이 하나 그냥 떠도 상관은 없다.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오 분봉으로 보게 되면 지켜야 될 자리가 있는 게 좋겠죠. 일단 그 오늘 지켰던 자리는 다 지우고, 예, 오늘 것만 한번 보자고요. 오늘 것만 봐서 지켜야 될 자리가 어딘가. 아, 요때 아침 말고 요때죠. 예, 요때가 거래량이 좀 실렸으니까, 아우, 두 개를 걸어 놓을게요. 예, 두 개. 하나는 여기인데 여기를 지키고 가면 힘이 센 놈이고, 예, 여기까지는 우리가 받아들이자. 예, 이십삼만 이천오백 원. 예, 여기까지는 우리가 받아들이자. 이렇게 라인을 두 개 걸어 놓을게요. 예, 힘이 강하면, 예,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을게요. 여기를 지키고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해 놓고, 예, 내일 한번 다시 한번, 네, 이렇게 보고, 예, 영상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